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나눕니다. 오늘은 시편 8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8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 존귀들의 입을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구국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가에 다니는 것이라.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인 체험을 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고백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천지 만물이 다 새로워 보이더라는 겁니다. 태양도 바람도 구름도 들판에 피어있는 들풀까지도 모두 나를 위해 준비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로 보이는 거지요. 그래서 웃음이 절로 나고 콧노래가 멈추지 않는 겁니다. 오늘 시편 8편을 쓰는 다윗의 마음이 그러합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고 있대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마다 하나님의 솜씨가 느껴지는 거지요. 3절로 가볼게요. 시작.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환상적이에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이 모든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지요. 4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내가 뭐라고, 나 같은 게 뭐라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은혜와 복을 주시느냐라는 말입니다.
계속해서 5절 말씀을 보면 사람에 대해서 이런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5절 말씀으로 넘어가 볼게요. 시작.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여러분, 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라고 표현을 했느냐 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거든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직접 모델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 닮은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런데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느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닮은 존재로, 그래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지만 하나님과 닮은 존재로 만들어 놓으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워주셨대요. 계속해서 6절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하나님 닮은 존재로 만드신 이후에 하나님 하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 천지 만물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너희들이 이것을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셔요. 어디 나왔느냐 하면 창세기 1장에 나왔어요. 우리 잠깐만 창세기 1장 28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먼저 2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28절 그 다음에 하나님 하신 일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권세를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으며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8편의 마지막이 찬양입니다. 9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읽으면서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시편 8편은 창세기 1장을 모티브로 쓰여진 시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아름답게 지으시고 에덴 동산을 준비하신 이후에 제일 마지막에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는 그에게 자신이 만드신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그러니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잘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이죠.
안타까운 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쫓겨나게 된 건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은 그 영광과 그 존귀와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인 체험을 하고 나면 천지 만물이 새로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처음 만드셨던 그 하나님의 시각으로 천지 만물을 바라보니까 모든 것이 새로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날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하러 들어오기 전과 예배하고 나갈 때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모든 만물들이 달라 보이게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어올 때는 깜깜해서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나갈 때는 바닥에 있는 자갈 하나만 봐도, 나무에 달려있는 잎사귀 하나만 봐도, 이야, 하나님이 이 모든 걸 오늘 나를 위해 준비해 주셨구나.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이렇게 귀한 선물로 이 하루를 주셨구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